마라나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은 큰 잘못을 저지른 적이 있나요? 그 잘못을 숨기기 위해 또 다른 잘못을 저지른 적은 없나요? 오늘은 자기의 잘못을 감추기 위해 더 큰 잘못을 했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빛을 전한 사람들 4권 18장 다윗의 범죄입니다. 서쪽으로부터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옵니다. 예루살렘은 한낮에는 매우 덥다가도 저녁이 되면 바람이 불면서 시원해집니다. 사람들은 더운 낮에는 활동을 잘 하지 않다가 해가 질 무렵이 되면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조용했던 시장도 저녁이 되니 활기를 띠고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다윗은 해가 서쪽으로 뉘엿뉘엿 질 때면 어김없이 궁전 옥상으로 올라가 예루살렘 시가지를 바라보며 명상에 잠기곤 했습니다. 때로는 홀로 수금을 타기도 하고 시를 짓기도 합니다. 이 시간이 다윗에게는 그 어떤 시간보다 달콤한 휴식 같았습니다. 오늘 다윗은 하루 종일 외국의 사신들을 맞이하며 바쁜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암몬 족속의 계속적인 침략과 잦은 전쟁으로 인해 골치가 아프기도 했습니다. 하루가 참 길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어느덧 해가 질 무렵이 되었습니다. 궁전에 바쁘게 오가던 신하들도 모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윗은 사환을 데리고 궁전 이곳저곳을 둘러보았습니다. 궁전 곳곳에는 궁전을 지키는 병사들이 서 있었습니다.
그래, 수고들이 많구나.
다윗은 궁전 수비대의 어깨를 두드리며 격려해 주었습니다.
오늘은 정말 피곤한 하루였네. 옥상에 올라가 시원한 음료를 마시며 지는 석양을 보고 싶구나. 왕이시여, 그러면 옥상에 다과를 준비해 놓겠습니다. 함께 가시지요. 그래, 그러자꾸나.
다윗은 사환과 함께 궁전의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저 멀리 서쪽 하늘에 황금빛 노을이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석양의 빛을 받아 예루살렘 시가지도 황금색을 띠었습니다.
정말 아름답구나. 정말 아름다워. 내 머리를 어지럽히던 근심과 걱정이 다 사라지는 것 같구나.
다윗은 포도즙이 담긴 잔을 들고 옥상을 거닐었습니다. 예루살렘의 다윗 궁전은 가장 높은 언덕 위에 지어져 있기 때문에 언덕 아래로 예루살렘의 집들이 훤히 내려다 보였습니다. 이 시간에 다윗뿐만 아니라 백성 중에도 옥상에 올라와 이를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널어놓은 빨래를 걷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옥상에 펴놓은 곡식들을 거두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장난꾸러기 아이들은 옥상에서 뛰어놀기도 했고 어떤 가정은 옥상에 양탄자를 펴고 노을을 바라보며 저녁 식사를 즐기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있자니 다윗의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한참을 거닐던 다윗의 발걸음이 멈추었습니다. 다윗의 눈길은 한 집의 옥상에 멈추었습니다. 한 여인이 목욕을 하고 있었는데 멀리서 보이는 실루엣이 무척이나 아름다웠습니다.
이보게, 저 여인이 누군지 아는가? 궁전 가까이 사는 걸 보면 귀족의 자제 같은데. 저기는 우리아 장군의 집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우리아 장군의 아내 밧세바가 아닐까요? 그래, 내가 저 여인을 만나보고 싶구나. 너는 아무도 모르게 가서 저 여인을 데리고 오너라.
사환은 깜짝 놀랐습니다.
이 늦은 시간에 우리아 장군의 아내를 데려오라고? 왕께서 무슨 생각으로?
사환은 혼자 중얼거리며 왕의 명령을 따르기 위하여 궁전을 빠져나갔습니다.
사환은 우리아 장군의 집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한 시녀가 나왔습니다. 누구세요?
주인에게 궁전에서 사람이 왔다고 일러라.
네, 알겠습니다. 사환은 시녀의 안내를 받아 우리아 장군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밧세바가 부랴부랴 옷을 챙겨 입고 사환을 맞으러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아 장군은 암몬과의 전쟁으로 나가 계신데 무슨 일이세요?
왕께서 당신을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저를요? 무슨 이유 때문에 미천한 저를 만나고 싶어 하시나요?
저도 잘 모릅니다. 가 보시면 알 것입니다.
밧세바는 사환을 따라 다윗의 궁전에 들어갔습니다. 왕이시여, 평안하십니까?
그래, 어서 오시오. 우리아 장군은 잘 지내고 있소?
네, 비록 전장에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지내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잘 되었군요. 내가 특별히 잘 지낼 수 있도록 지시해 놓겠소.
감사합니다. 그날 밤 다윗은 상상할 수 없는 큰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다음 날 새벽 밧세바는 부랴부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범죄를 저지른 다윗은 큰 근심에 쌓였습니다.
아, 이 일을 어찌하면 좋을까? 우리아가 돌아와서 이 일을 알게 되면 큰일인데.
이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사환은 답답해 죽을 지경입니다.
왕께서 어쩌자고 그런 실수를.
다윗은 머리를 쥐어짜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때 사환이 다윗에게 가까이 다가가 귓속말로 속삭였습니다.
그래. 그거 좋은 생각이구나. 당장 요압 장군에게 일러 우리아 장군에게 휴가를 주어 집으로 돌아오게 하라.
며칠 후 우리아 장군이 다윗의 궁전으로 찾아왔습니다.
왕이시여, 평안하십니까? 그래, 장군, 잘 왔소. 그간 얼마나 고생이 많았소. 피곤할 텐데 집에 가서 푹 쉬시구려. 며칠 쉬었다 부대에 복귀하도록 하시오. 왕이시여, 지금도 제 부하들은 전쟁터에서 쉬지 못하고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윗사람으로서 어떻게 편히 쉴 수 있겠습니까? 다른 병사들과 함께 궁전을 지키다가 부대로 복귀하겠습니다.
우리아는 너무나도 충직한 신하였습니다.
다윗은 우리아가 집으로 돌아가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해야 자신의 범죄가 드러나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끝끝내 우리아는 집에 가서 쉬는 것을 거부하고 궁전에 있는 병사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일을 어찌하면 좋을까? 저렇게 우직할 수가. 안 되겠다. 최후의 수단을 써야겠구나.
다윗은 요압 장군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그리고 우리아 장군이 부대로 복귀할 때 그 편지를 요압 장군에게 전해달라고 일렀습니다. 편지를 읽은 요압은 깜짝 놀랐습니다.
왕이 무슨 생각으로 이런 명령을 내리시는 거지?
다음 날이 되어 요압은 우리아 장군을 앞세워 랍바성을 공격하도록 했습니다. 우리아 장군은 용감히 선두에서 군사들을 지휘하며 열심히 싸웠습니다. 그런데 조금 지나자 자신을 따르던 부하들이 명령도 없이 뒤로 물러가는 것이었습니다. 무슨 영문인가 하여 뒤를 돌아보던 우리아에게 화살이 비오듯 쏟아져 내렸습니다. 결국 우리아는 적의 화살을 맞고 장렬하게 최후를 맞이하였습니다. 요압은 그날의 패배를 다윗에게 전달했습니다. 다윗은 서신을 가지고 온 사환에게 그날의 패배를 걱정하지 말라는 당부와 함께 요압에게 앞으로의 싸움을 잘 부탁한다고 전하였습니다. 모든 일이 다윗의 뜻대로 잘 마무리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다윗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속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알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 이 사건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슬픈 마음으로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또한 다윗은 알지 못했지만 범죄의 순간 다윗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던 사탄도 기쁨의 환호를 하며 다윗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잘 들었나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특히 죄에 대해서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고 죄인입니다. 특별히 사탄은 우리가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도록 우리의 마음에 속삭입니다. 오늘날 우리로 하여금 죄의 유혹에 넘어가도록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게임, 스마트폰, 텔레비전에는 우리를 죄의 길로 인도하는 수많은 함정이 있습니다. 우리는 게임을 하면서 나도 모르게 폭력적이 되어갑니다. 비록 가상의 인물이지만 총을 쏘고 죽이며 희열을 느낍니다. 비록 다른 사람을 살해한 것은 아니지만 잠재적인 죄의 씨앗이 우리 마음에 심겨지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에는 우리를 죄의 길로 인도하는 유혹들이 넘쳐납니다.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영화나 드라마들 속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죄의 파편들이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혼, 불륜, 강신술, 질투, 부절제, 폭력과 같은 죄의 씨앗들이 아무런 저항 없이 우리의 눈과 귀를 통해 뇌에 전달되고 우리의 생각은 그것들을 자연스럽게 인정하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매우 가까이 교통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왕으로서 그가 누린 지위와 권력은 그로 하여금 죄의 유혹을 가볍게 여기게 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 주변 나라의 왕들은 아무렇지 않게 다른 여인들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런 세속적인 문화의 영향이 보이지 않게 다윗의 생각 속에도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생각은 현실이 되었고 행동으로 옮겨졌습니다. 매우 무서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다윗도 그랬는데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다윗 시대보다 더 많은 죄의 유혹들이 도사리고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욱 조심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결국 죄의 함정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이런 죄의 유혹들로부터 우리를 안전히 지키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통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넘어지게 됩니다. 하루의 시작과 끝을 무엇으로 하고 있나요? 스마트폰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인가요? 지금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할 때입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고 마치는 멋진 마라나타 친구들이 되기를 감자쌤이 응원합니다.